아내의 맛 공식 주치. 네.
지난번에 한창 원장님께서 오빠 목 검사 받고 치료 도와주신다고 한번 오라고 하셔가지고.
사실 이제 아는 닥터가 있으면 좀 편하죠.
너무 좋지.
마음도 편하고 믿음, 믿음직하고.
맞아. 든든하지.
네, 형님 보니까 촬영장 말고 밖에서 보니까 더 멋있으셔요.
아, 그래요? 네. 역시 자연광이 좋지.
아이고야.
어, 사진 많으시네요.
그러니까 여기 너무 사랑이 너무
많이.
뭐야, 소름 끼친다.
아니, 원래 있었어.
원래 없었잖아.
이것 때문에 그랬나 봐. 제가 같은 프로 하잖아요.
왜, 왜?
어.
칼라 프린트를 찾아보라고 하더라고. 아니 진짜로.
거짓말이야. 나 갔었어 얼마 전에 갔는데 저렇게 사진 아니었고 이마 늘어났네 지금.
아, 있어요. 아니 사진이 있어.
아,
세팅한 거잖아 이게.
아니 정말 세팅하지 않고 본인이 잘 냅둔 거예요. 예.
너무하다.
아니 정말 짜여진 게 아니라 남편이 힘들더라도 정말 이걸 가족들 보면 힘이 난대요. 그래서
더 힘들 것 같은데요?
아니 근데 저 오늘 아침에 그 얘기 들었어요. 아, 영란 언니가 제작진분들한테 저 인서트 꼭 넣어달라고.
아 그리고 아, 전 그 얘기 들었어요. 촬영 끝나고 카메라 감독님들 나가는데 무슨 퍽퍽 소리가 나더래요.
왜, 왜, 왜,
이거 뒤에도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빼곡하네, 빼곡해.
저렇게 해놔.
보니까 그 엑스레이 찍어 오셨는데 먼저 목 쪽으로 먼저 볼게요.
네.
이건 정면에서 본 거예요.
네.
어.
느낌, 느낌도 좀 이상하죠?
이렇게 됐어.
그렇죠. 이게 참고로 왼쪽이에요.
아, 휘었네 진짜.
어 진짜 왼쪽으로 막 휘어졌네.
이렇게. 어.
왼쪽으로 증상이 더 심하게 나타나실 수가 있어요. 예, 왼쪽으로 주로 많이 아프실 수 있다라고 유추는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좀 엄살이 좀 있는 줄 알았는데 엑스레이를 보니까 문제가 좀 있, 있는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그다음에 저희가 옆에서 봤을 때 그렇죠.
이것도 일, 일자인 거.
어, 공부 좀 하셨나 봐요.
아니 아니.
그렇지. 고든 선비 같은 거지. 어. <laughs> 아주 곧지. 음.
원래는 이 목뼈가 이렇게 있어야 돼요. 커브식으로. 보시면 이제 목뼈가 이렇게 커브가 있어야 되거든요.
음.
근데 이제 필모님 같은 경우는 네.
오빠 좀 심하다.
아, 충격 먹었다 오빠.
오빠 좀 심하네.
그러다 보니까 목뼈가 이렇게 있으면 체형이 앞으로 쏠려 있는 거예요. 반대 생각 목이 이렇게 앞으로 빠져나가 있다 보니까 목이 계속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변형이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렇게 일자로 돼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지금 엑스레이만 봐서는 사 번하고 오 번 사이, 오 번하고 육 번 사이 디스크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오, 디스크네.
어떡해.
진짜 현대인들이 목 때문에 너무 힘들어하세요.
맞아요.
맞아요.
목 디스크 증상도 있으시지만은 실제로 어깨 관절에서 뭐 예를 들어서 푸시업을 하신다 그러면 왼쪽이 더 소리가 드드득 드드득 난다거나 그래서 네네.
음. 어. 그러면 지금 목, 목 어깨가 지금 아픈 거예요?
목도 목인데 어깨 관절 자체에도 문제가 있을 수 있다고 유추는 할 수 있어요. 이쪽으로 회전근개라든지 그런 데도 문제가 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진짜.
그러니까 어깨 관절에 이상이 있다는 것도 이날 처음 알았어요. 그러니까 한쪽이 아예 막 목부터 여기.
어.
이게 목, 디스, 목 디스크가 있으면 한쪽이 아예 날아가요.
아.
너무 아파.
아빠 호해주세요. 아빠 호.
저건 소리가 반이야, 근데.
소리만 커요.
소리가 반이야.
놀랬어, 다모가 놀랬어.
다모 아빠 때리는 줄 알고.
신기하지?
어머. 어머, 어머.
어, 걱정하는 표정 봐.
볼, 볼이 너무 귀엽다.
하나, 둘, 셋.
되게 안 좋으시구나.
한 번 더. 안 일어나셔도 돼요. 네.
저게 올라오고 싶어서 올라오는 게 아니라 아파서 올라오는 거야.
잘하신다. 하나, 둘.
큰일 났네, 이제. 그럼 운동을 어떻게 해야 돼?